프라이어 팰리스를 선택하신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만약에 그 당시에 재건축을 생각을 해서 먼저 들어가서 20년째 지금 살고 계셨다면 지금 거의 거꾸로 재건축에 이제 환멸을 느껴서 다시 프라이어 팰리스 같은 그런 아파트로 옮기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저는 괜찮았다고 보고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가 문제입니다.
오늘도 이 돈이 되는 알짜 정보 만나보기 앞서서 여러분 보내주신 문자 사연 좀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. 뒷번호 5546번 쓰시는 시청자분 보내주신 사연인데요. 강동구 암사동의 프라이어 팰리스를 2008년도에 매수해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. 당시 고덕 주공 9단지와 고민하다가 1억 정도 더 돈을 주고 이 프라이어 팰리스를 선택했는데 최근 주변에서 재건축 아파트로 지금이라도 옮기라는 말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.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내용이지 않을까 싶어요. 조금 불편하더라도 재건축 아파트로 옮기는 거 어떻게 보세요, 소장님?
네, 암사동에 08년도에 프라이어 팰리스를 투자를 하셨는데요. 그리고 그 같은 시기에 주공 9단지를 보셨다고 하네요. 그래서 프라이어 팰리스는요, 요 위치에 있고요. 요게 1600세대 정도 되고 9단지는 요 옆에 있습니다. 그래서 명일역 기준으로 그 당시에 말씀드리는데 이 역은 없었고요. 암사역이 있었고, 그리고 명일역 중심으로 비슷한 위치에, 그리고 얘는 이제 85년도 입주고요. 얘는 07년도 입주입니다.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만 본다면 그 08년 당시에 요 가격이 얘는 한 5억, 5.5억에서 한 6억 정도, 그리고 주공구단지는 한 5억 플러스 마이너스였습니다. 근데 지금 벌써 주공 9단지는 08년 당시에도 거의 20년이 됐었고요. 그리고 지금 한 40년 돼가죠. 그리고 프라이어 팰리스는 당시에 07년이니까 1년 된 아주 신축 아파트입니다. 그래서 문자 사연 주신 분이 일로 선택을 하신 것 같은데 08년 당시에 이 고덕 택지개발지구는 08년에서 20년까지 재건축이 순차적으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당시에도 고덕 9단지는 좀 재건축에 좀 기대감이 있었어 가지고 아마 가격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었다고 판단이 되는데요. 결과적으로는 이 프라이어 팰리스를 선택하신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만약에 그 당시에 재건축을 생각을 해서 먼저 들어가서 20년째 지금 살고 계셨다면 지금 거의 거꾸로 재건축에 이제 환멸을 느껴서 다시 프라이어 팰리스 같은 그런 아파트로 옮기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저는 괜찮았다고 보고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가 문제입니다. 지금 프라이어 팰리스가 14억에서 한 15억 정도 하고요. 그리고 주공구단지가 15억에서 16억 정도 합니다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얘는 이제 20년을 넘어서 30년, 10년 후 30년을 도래해도요. 277%이기 때문에 용적률이 재건축을 그때 가서도 아마 좀 고려를 해봐야 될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좀 힘을 잃게 돼 있습니다. 가격이. 근데 주공 9단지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힘을 이제 얻어서 특히 또 이 지역에 9호선이 이제 4단계가 개통을 이제 28년에 하기 때문에 28년 전후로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안을 드리는 게 수평 이동을 하셔라. 9단지로 수평 이동을 하시던가 삼익그린 2차라든지 아니면 신동아, 우성, 한양, 현대 요 4인방이죠. 여기 위주로 여기서 한 17억, 요 한 18억 정도 되고요. 얘도 18억, 17, 여기도 17, 요건 한 16 정도. 이렇게 가격이 있는데 여기를 좀 이동하시던지 나는 도저히 그래도 불편해서 사는 거는 별로다. 그랬을 때는 여기 고덕 2-2가 있습니다. 오늘 방송 내용이기도 한데요. 3억 투자 하셔가지고요. 주택수 포함되지 않고 여기 그냥 그대로 사시면서 투자도 같이 하시는 둘 중에 하나를 제가 말씀드립니다. 이쪽으로 재건축 몸테크를 하시던지 아니면 재개발 투자를 하나 하시던지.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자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좀 상담 다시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
네, 그러니까 과거에 그 신축 아파트를 선택하신 건 잘한 거다라는 말씀과 함께 하지만 지금은 좀 옮겨야 한다라는 조언 드렸거든요. 거주를 함께 하신다면 생각하셨던 방향으로 옮기는 것, 그렇지 않고 나는 좀 깨끗한 집에 살고 싶다면 재개발 투자를 함께 고민하자 조언 드렸으니까요. 그 방향으로 조금 더 설계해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.